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건강플러스. 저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엠씨 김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의 교수님을 모셔봤거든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종양내과 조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종양내과 형재원입니다.
네, 오늘 두 분의 교수님을 모시고 함께 알아볼 주제는요. 이름은 생소하지만 더는 낯설게만 두면 안 되는 병, 바로 다발골수종입니다. 이미 많은 시청자분들의 가슴을 울렸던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다들 기억하시죠? 관식이도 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이 장면 어쩌면 많은 분들이 드라마 속 얘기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병 정말 그렇게 무서운 병일까요? 그리고 지금은 치료에 희망이 있는 걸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과거와는 완전히 치료가 달라졌고 환자분들의 예후가 매우 개선되었습니다.
네, 지금은 치료 성적도 생존 기간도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향상됐습니다.
교수님, 이 병 지금은 정말 희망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병인가요?
어, 이 병은 완치보다는 조절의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기대여명이 몇 년이다 이런 단정은 이제 옛말이고요. 현재는 십 년 이상 장기 생존하는 환자들도 드물지 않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 가능한 환자분들에서 사제요법인 다잘렉스 기반 관해 유도요법이 올해 이월부터 급여 적용이 됨으로써 환자분들의 반응이 훨씬 좋아졌고 기대 생존율도 훨씬 개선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름부터 조금 낯설죠. 이 다잘렉스 어떤 치료제인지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다잘렉스, 성분명으로는 Daratumumab이라고 하는 약은 이 다발골수종 세포 표면에 씨디 삼십팔이라고 하는 항원에 작용하는 표적 항체 치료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암세포만 콕 집어서 공격하는 스마트 무기인데요. 아, 다잘렉스가 암세포 표면에 씨디 삼십팔에 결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유도하거나 혈액 내 보체 단백질의 활성화를 통해서 암세포를 파괴하거나 혹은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하게 됩니다.
음, 정리를 해보자면 암세포 표면의 표적을 찾아가는 지능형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이렇게 정확하게 표적을 노리는 정밀치료의 시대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예전에는 어떤 약을 썼고 지금은 어떻게 좀 달라졌나요?
현재 사용하는 표적치료 약물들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다발골수종에서 주된 치료는 세포독성 항암제가 사용되었는데, 이러한 세포독성 항암제들은 여러 가지 독성은 심한 반면에 치료 효과는 좋지 않아서 다발골수종의 치료 성적은 좋지 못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천 년대 이후로 프로테아좀 억제제와 면역조절제가 다발골수종 치료에 도입이 되면서 그 성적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현재 다발골수종 표준치료는 프로테아좀 억제제인 벨케이드와 면역조절제인 레날리도마이드 혹은 탈리도마이드 기반으로 한 병합요법이 되며 이를 관해유도요법이라고 합니다. 이후 칠십 세 미만의 골수 이식이 가능한 환자분들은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으로 공고요법을 시행하고 이후 레날리도마이드로 질병 진행을 억제하기 위한 유지요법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다잘렉스는 어떻게 다발골수종 치료에 사용이 되고 있을까요?
기존의 치료에 불응이었거나 재발한 환자분들에서 단독요법으로 먼저 사용이 되었습니다. 단독요법으로 사용했을 때에는 반응률이 한 삼십 퍼센트 남짓되고 질병 무진행 생존 기간이 한 육 개월 미만 남짓 정도 되었기 때문에 효과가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다잘렉스를, 어, 일 차 치료제로 자가조혈모 이식이, 어, 대상이 되는 환자분들에게 병합해서 관해 유도요법으로 사용했을 경우 기존의 벨케이드, 레날리도마이드 또는 탈리도마이드만 가지고 치료했을 때보다 훨씬 더 치료 성적이 우월하게 나왔기 때문에 현재 표준 치료를 자리 잡게 되었고, 사실 다잘렉스가 굉장히 고가의 약인데 올해 이월부터 이게 보험 급여 적용이 됨으로 인하여서 더 많은 환자분들께서 현재 세계 표준 치료인, 어, 이러한 사제요법으로 치료를 받게 될 수 있고 더 좋은 생존율 그리고 반응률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료를 잘 받다가 재발이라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마치 모든 게 다시 끝난 것처럼 느껴지시잖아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이렇게 재발했었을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었던 약제가 많지 않았습니다. 프로테아좀 억제제인 키프롤리스 또는 면역 조절제인 포말리도마이드와 같은 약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물론 효과가 입증이 되었고 특히 일부 환자분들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병을 잘 조절해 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내성이 생기고 결국 재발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표적 치료제 중에 하나인 이중항체 치료제나 또 세포 치료제인 CAR-T와 같은 좋은 치료제들이, 음, 들어오면서, 어, 환자분들이 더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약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선 이중항체 요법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현재 다발골수종에서는 텍베일리, 테클리스타맙, 그리고 탈베이, 탈퀘타맙과 같은 이중항체 치료제가 국내에 허가되면서 정교한 면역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어, 이중항체 치료가 생소할 수 있어서 간략히 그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항체는 기본적으로 Y자 모양으로 양 끝에 동일한 결합 부위를 가지게 되는데 이중항체의 경우에는 양 끝에 서로 다른 결합 부위를 갖도록 설계된 분자입니다. 한쪽에는 암세포와 결합하는 부위를, 다른 쪽에는 우리 몸에서 항암 면역 반응에 가장 중요한 면역세포인 T세포와 결합하는 부위를 가지게 되어 이 T세포를 암세포 가까이로 유도해서 죽이게 됩니다.
택베일리는 다발골수종 표면의 항원인 비씨엠에이를 표적으로 하고 탈베이는 지피알씨 파이브디라는 것을 표적으로 하게 되어 이 두 가지 약제 모두 기존 치료에 내성이 생긴 환자들에게 아주 좋은 치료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그렇다면 말 그대로 면역세포에 공격 명령을 내리는 아주 스마트한 무기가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발골수종 세포 표면에 비씨엠에이 항원을 표적으로 하는 CAR-T라는 세포치료제인 카빅티 또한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고, 우리나라에서도 승인은 되었지만 아직 공급 등의 문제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해외에서 사용하셨던 환자분들의 연구 결과를 보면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CAR-T 치료는 세포치료제이고 환자에 있는 면역세포를 가지고 CAR-T라는 치료제를 만들게 됩니다. 환자로부터 항암 면역의 가장 중요한 면역세포인 T세포를 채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T세포를 이 CAR-T를 만드는 회사로 보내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예를 들어 비씨엠에이라는 항원을 표적으로 할 수 있는 유전자를 주입을 하게 되고, 그 유전자가 주입된 T세포를 우리가 CAR-T세포라고 합니다. 저희가 적정 숫자까지 CAR-T를 증식을 시킨 다음에 얼려서 다시 병원으로 전달이 되면은 그것을 환자에게 우리가 수혈하는 것처럼 주입하게 되는 그런 치료입니다. 특히나 이 CAR-T 치료는 한 번 치료로 치료가 끝나는 장점이 있고요. 현재 이제 가장 성적이 좋은 CAR-T 치료제인 카빅티라는 치료제는 반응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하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고, 어, 빨리 우리나라에서도 이 좋은 약제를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정말 꿈의 치료제가 될 것 같은데 하루빨리 국내에 도입이 되길 저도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혹시 이외에 다른 새로운 요법은 또 없을까요?
이외에도 재발한 다발골수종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경구표적 치료제 신약이 국내 급여가 되었는데요. 셀리넥서 혹은 상품명으로 엑스포비오라고 불리는 이 약은 암세포 안에서 단백질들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약입니다. 다발골수종 세포들은 세포 안에 많은 단백질들을 밖으로 내보내서 스스로 살아남으려고 하는데 셀리넥서는 그거를 차단해서 암세포가 스스로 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신약들이 등장하면서 재발 후에도 충분히 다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신약들이 재발한 환자분들에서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초치료를 하는 환자분들에서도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신약들과 병합하면서 임상 연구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 더 좋은 신약 조합의 치료제들이 이제 또 실제 환자분들에게 투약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치료 이야기를 들으며 좋다 싶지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실제로 생활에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가 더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뭐 통증 강도는 어떤지, 또 머리는 정말 빠지는지, 일상생활들은 편안하게 가능한지 여러모로 궁금한데요. 교수님 어떨까요?
택베일리나 탈베이를 투여받는 경우에는 치료 초기에 면역세포들이 과활성화되면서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이라고 하는 부작용을 일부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경미한 발열로 그치며 타일레놀 등 대증요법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일부 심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를 대비해서 치료 초기에 열이 나는 경우에는 병원으로 내원하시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탈베이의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어, 손발톱의 변화가 생기거나 혹은 입맛이 변하거나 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부작용이 완화되기도 해서 경과 관찰하면서 함께 치료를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 주셨던 탈모는 이런 이중항체 치료했을 때는 잘 발생하지 않는 합병증입니다. 다만 모든 이중항체는 장기간 투약하는 경우에는 면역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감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기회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예방적인 항생제를 저희가 투약을 하게 되고, 또 환자분들에 따라서 이전 비형 간염의 흔적이 있거나 비형 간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비형 간염 예방약제를 함께 투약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투약하다 보면 몸에 어, 면역을 담당하는 단백질인 항체 수치가 떨어질 수 있는데, 그때는 우리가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면역 단백질을 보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꾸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거든요. 그 작품 폭싹 속았수다에서 관식이가 지금 시대에 살았더라면 정말 치료가 달랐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네, 지금은 치료법도 생존율도 삶의 질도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향상됐습니다.
네, 희귀암이라고 해서 희망까지 희귀하지 않습니다. 정보를 제대로 알고 함께 치료해 나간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오늘 이 영상이 나도 치료를 받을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의 씨앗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네, 건강플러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최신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믿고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처럼 이 병 앞에서 너무 혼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치료가 있고 또 언제나 손을 내밀어 드릴 의료진이 곁에 있으니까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 함께 나눠볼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